부처님 오신 날 대구 관오사 자광스님 법문입니다.
금강산을 극락세계라 하고 화엄경에도 금강산이 나옵니다. 우리 금강산. 그래, 이 극락세계가 여기 아니겠나 이거요. 어? 그런데 왜 우리는 남북이 갈라졌느냐? 생각이 갈라졌다는 게요. 우리는 5,000년 동안 같이 살아왔다 이거요. 70년 이거 이별 뭐 강진이 노래도 나와요. 이 땅 70년 이거 안 끄다 해야 돼요. 우리 5,000년 속에 같이 살았다 이거요. 그런데 왜 통일이 안 되느냐? 생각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 오늘 여러분들은 언제든지 오늘 이 원고지에 있는 법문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. 어쩌면은 자광스님의 마지막 법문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있다. 조금만 박수를 치세요. 그러면 내년에 또 만난다. 그러면 더 좋고, 못 만나면 다음 생에 만나겠지. 이 말은 뭐냐? 마음의 자비를 가졌다는 자비가 뭐냐? 사랑입니다. 사랑은 뭐냐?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. 사랑은 끝도 없고 시작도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늘 뭐냐? 열반사덕이 항상하다, 즐겁다, 진실하다, 청정하다. 이러면 열반이요. 이런 생각이 있으면 열반이 높다니만 열반 속에 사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다 이제 중생도 아니고 보살도 아니고 부처님입니다. 그래서 부처님의 말씀을 같이 봉독하게 된다면은 이 순간은 부처님의 깨달음 속에 산다는 걸 믿고 이 원고지를 항상 의지해서 모든 세상의 어려움을 이겨내 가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같이 부처가 됐습니다. 그러면 같이 봉독합니다. 그러면 준비하세요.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하면 같이 봉독합니다.